대표이신 김진철 목사님을 한 번 더 모셨습니다. 오늘은 또요, 싱크홀 전문가이신 박창근 관동대 토목공학과 교수도 연결해서 전문가의 반론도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지난주에 예, 목사님께서 저희 방송에서 땅굴의 존재에 대해서 강하게 주장하셨는데 국방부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근거 없는 의혹 제기가 도를 넘었다, 대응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네.
심지어 뭐라고 얘기하냐면 땅굴 민원, 땅굴 제보 때문에 정상 업무를 못할 지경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 있으십니까?
자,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뭐 남굴사 대표를 뭐 고소하겠다는 그 언론 보도를 제가 찾지를 못했어요.
네. 예. 아, 고소하겠다는 얘기는 없었습니다. 예.
예, 일단은 이제 그 부분이 그 공군 예비역 소장 그 한성주 장군에 대한 포커스를 맞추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실질적으로 땅굴을 찾고 또 절개 작업을 하고 어, 대한민국의 최고의 땅굴 탐사 단체가 남굴사입니다.
네.
그 남굴사 대표를 그 법적 대응을 해야 되고, 단지 우리 그 한성주 장군은 어, 우리 남굴사의 진실을 이제 이야기를, 진실을 이야기하다 보니까 다우징 탐사 이 하나만 갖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뭐 상당한 개수가 우리 남굴사보다는 상당히 많아요.
네. 음.
그래서 제가 전번 시간에 와서 우리 남굴사는 이 다우징 하나 갖고만 하는 게 아니다.
네.
최소한 오 단계 내지 칠 단계를 거친다고 그랬습니다.
일 단계가 그거라고 하셨죠.
일 단계는 이제 주민 제보, 이 단계가 이제 다우징, 삼 단계는 이제 소위 이제 지하수를 개발할 때 가장 많이 쓰는 삼 인치, 그리고 이제 국방부에서 가장 많이 쓰는 이백오십 밀리미터 티포, 그리고 이제 전기 비저항 갈, 어, 토모그래피 공사, 아, 탐사, 그리고 이제 독일에서 가장 발달되어 있는 이에스피 오천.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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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이 일곱 가지를 해가지고 가장 중요한 것은 수중 녹음기를 넣어서 반드시 지하에 삼사십 미터에 녹취를 해야만이 땅굴이라고 우리가 선언한다고 남굴사 입장을 분명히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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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김진철, 김진철 대표님은 국방부에서 왜 남굴사를 상대로 소송이나 법적 대응을 하지 않고 한성주 소장을 상대로 하는가에 대해서 불만을 갖고 계시는군요.
네. 네네. 아, 예, 아, 당연하지.
남굴사를 상대로 해야 된다 이런 입장이시네요.
저희들이 원조니까.
아, 예.
근데 국방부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러한 물종들 때문에 못하는 거죠. 이게 다 지하에 땅굴은 땅 밑에 있기 때문에 땅 밑에 우리가 절개 작업을 해서 이런 물종들, 이 뭐 이 접착제, 이거 뭐 산화실리콘 성분들, 이런 발파석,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이겁니다.
네. 예.
이거.
예.
자, 이 가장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네.
이게 뭐냐면 제가 이제 토요일 날 현장에서 이제 화성이니까 내려가다 보니까 모 방송에서 아홉 시 뉴스에 이 그 양주 땅굴에 대해서 리포트를 한 것을 나중에 인터넷 한 것을 봤는데 그 지역은 전형적인 이 마삼이에요.
네.
마삼.
마사암이고, 그리고 거기는 화강암이 오래 풍화가 돼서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고 잘못된 리포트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니 전문가가 그,
아, 전문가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화, 화강 편무암 지대에서는 그런 동공이 생기는 게 굉장히 자연적인 현상이다. 이런 게 전문가들의 얘기인데.
아니 나는 답답한 게 전문가라면 지하 이십이 미터에 직접 내려와서 그걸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져보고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해야죠.
예, 예, 네, 네, 예, 예,
전혀 밑에 그 지하 이십이 미터 내려가 보지도 않고 자기의 어떤 그 짧은 지식으로 그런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웠는데, 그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물증이 이겁니다.
예,
자, 보십시오, 잉크님. 이게, 어, 마삼의 이 덩어리에서 이 앞에 이 붙어있는 것이 이거 산화 실리콘 이거 접착 성분이에요. 이게 이것이 뭐냐면 땅굴이 발견되어지면 공간을 대묘기 할 때에 일명 소트를 치고 대묘기를 할 때에 여기서 접착 성분을 넣고 이 그 크기가 이게 좀 떨어지지만 한 오 센티미터 전후로 이게 에어소트에 이게 치는 그런 덩어리입니다.
네, 네.
이건 자연현상이 아니에요. 전문가들이 이런 것을 보고 이건 마삼의 가루로 만든 인위적 부분이에요. 이걸 저희가 그 밑에서 쇠꼬지를 까는 것을 화강암이 오래돼서 풍화가 되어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 밑에 내려 가보지도 않는 사람이 자기의 짧은 지식으로 이십이 미터의 그 현상을 그렇게 이야기하는 걸 보면 가슴이 아픈데요. 자, 한 가지만 더 하고 싶은 것은 물속은 사람이 알아도 사람 마음속 모른다 그러죠.
좋습니다. 네, 네,
땅속은 더 몰라요. 제가 지금 십삼 년 동안 땅 절개를 해보면 땅을 파보면 상당한 그 속에는 잘 몰라요. 직접 내려가서 눈으로 만져보지 않고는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하기 힘듭니다.
네. 근데 지금 땅굴을 탐사하시는 분들은 최근 수도, 서울과 수도권 인근에서 일어나는 싱크홀에 대해서도 이것이 땅굴이다, 땅굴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계시죠?
아, 그러죠.
예, 예,
자, 그거는 이제 제가 그 양주 땅굴을 하다 보니까 석천 지하 호수 쪽에 그 팔십 미터 높이 사, 오 미터 폭이 칠, 팔 미터 쪽 가보지를 못했습니다.
예, 네,
그런데 제가 이제 그게, 에, 땅굴과의 연관성을 제가 직간접적으로 인정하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우리 말이 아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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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 석촌호수 쪽에, 석촌동 쪽에, 예,
자, 우리 말의 이야기 아니고 북한에서, 자, 이게 그 땅굴은 통일전선부가 관리하는데 여기 김태산이 외교관 출신은 땅굴 출구가 어, 지하철 주변에 굴착되고 있다. 육백 군데. 네. 그리고 또 요 사진은 이천십 년 오월 이십삼 일 어, 통일전선부의 미모의 여간첩이 지하철 간부를 매수해서 자료를 북한에 올렸던 사건, 당시 에, 기무사, 어, 검찰이 이, 공개한 사건입니다. 그러면 국민들에게 드리고 싶은 것은 석촌호수가 하루에 약 팔천 톤 이상의 물이 사라집니다.
네, 네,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한 원인 규명을 지금 못하고 앉아있는데, 그러면 먼저 서울시가 경제적 개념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빗물 현상이다 여러 가지 발표를 했는데, 제가 우리 서울시장님에게 드리고 싶은 것은 이번에는 안보적 개념을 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어, 종합적인 티에프를 구성해서 남굴사가 동참하는 이런 정밀 조사를 한번 제의를 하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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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이게 석촌동까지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은 북한 쪽에서 한강 밑으로 하저터널까지 뚫었다는 얘기가 되는데, 지금 여기서요.
네네. 아, 네.
그럼 서울시의 싱크홀 조사단장이십니다. 지금 싱크홀에 대해서는 토목공학 분야에서 가장, 예, 권위자이신데 박창근 관동대 토목공학과 교수를 전화로 연결해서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네.
지금 방금 전에 들으신 대로 석촌동에 있는 지하 동공, 싱크홀까지도 지금 북한에서, 어, 내려온 남침 땅굴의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어, 저, 저희들이 판단할 때는, 어, 그것은 적절하지 못한, 어, 지적이라고 봅니다.
네.
일단 관련 전문가들, 그리고 서울시 공무원들, 그리고 엔지니어링 회사 관계자들이 모두 모여서 조사를 했거든요. 어, 그리고 지금 현재 대상층이 모래 자갈층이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습윤 상태가 보이면은, 어, 모래라 해도 물을 먹게 되면은, 어, 어, 겉보기 점착력이라고 그러는데 털은 현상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바닷가에 가보면은, 어, 모래가 있을 때 두꺼비 집을 짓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을 먹은 모래는, 어, 일정 부분 유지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래가 마른 모래는 그런 어떤, 어, 두꺼비 집, 두꺼비 집을 만들 수가 없는 거죠.
아, 그렇군요.
네.
근데 또 한 가지 이렇게 남굴사 측이라든가 이 땅굴을 주장하시는 분들은 자연이 생긴 동굴이라면 아치형으로 천장의 구조를 가지기 힘든 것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이것도 방금 전에 설명하신 대로 어떤 두꺼비 집을 짓는 원리로 설명하실 수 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 자연, 어, 그 아치 구조물이 자연적으로 가장 그 안전하다 하다고 지금 평가되고 있거든요. 옛날에 토목기술이 발달되지 않았을 때, 어, 교량 같은 거 보면 아치형을 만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로마 유적지에 가보더라도 아치형, 어, 구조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어, 만들어질 수 있는 것이 또 그 안전하다는 거죠. 어, 그래서 물론 뭐 교량은 뭐 상당히 만들었지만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두꺼비집 역시 이제 일종의 보면 아치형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잘 유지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또요, 땅굴이라고 주장하는 쪽에서는 지금 석촌동의 지하 동공에서 십오 톤 트럭에 백팔십칠 대분의 흙이 사라졌는데 이게 어디로 갔는가 이런 의문도 제기하고 있거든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시공사가 어, 터널을 굴착할 때 품질 관리를 잘 해야 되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배토량이라고 그러는데 터널을 뚫으면서 나오는, 어, 모래라든지 또는 암석 파편 같은 것을 잘 어, 관리를 해야 되는데, 어, 그것을 저희들은, 어, 제대로 관리를 하지 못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서울시가 추가 정밀 조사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또 이번에 발견된 지하철 구 호선 건설 현장 바로 위를 아홉 개 남침 땅굴망이 지난다, 이런 주장도 하고 계신데요.
어, 일단은 저기, 어, 땅굴이라 하면은 일단 입구와 출구, 다시 얘기해서 뭐 글로 왔다 그러면 입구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아, 그래서 저희들이 그 석촌 지하차도 팔십 미터짜리 어, 양, 양쪽에 보더라도 어, 입구가 없었다는 거, 거고요. 두 번째는 석촌 지하차도 밑에 어, 땅굴을 만들었다 그러면은 이 그러면 이것이 계속 놔두면은 어, 그 지하차도 무너지지 않겠습니까? 땅굴을 파더라도 그렇게는 팔 수는 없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위험, 그러니까 땅굴이 무너질 수도 있는데, 어, 그것은 적절하지 못하고, 또 하나는 이게, 어, 석촌까지 올라 그러면 한강을 통과해야 되는데, 한강이 충적층이 뭐 상당히 깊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만약에 지하수 관리를 한번 잘못해버리면은, 어, 완전히 땅굴 자체가 물바다가 돼서 유지 관리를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다시 해서 한강물이 땅, 땅굴 속으로 들어갔다. 그러면은 뭐 쉽게 얘기해가지고 한강에 있는 물이 전부 다 땅굴로 다 없어져야만이 그, 그 되지 않겠습니까? 땅굴이 기능을 어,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러한 위험을 무릅쓰고 한강 하류로 통과하기는 어렵지 않겠느냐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좋습니다. 교수님 지금 전화 끊지 마시고요.
네.
잠시 좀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김진철 대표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네.
박창근 교수님은 터무니없는 주장이다라고 얘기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우리 박창근 교수님에게 뭐 다른 것 질문을 제가 하고 싶지 않고요.
예.
그 박창근 교수님에게 그 석촌 호수가, 그 주변에 석촌 호수가 있습니다.
네.
하루에 그 팔천 톤의 물은 상당한 물이에요. 이 물이 지금 그 누수가 되는 이 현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제가 한번, 어, 질의를 하고 싶고,
네. 예, 예. 예. 좋습니다. 박창근 교수님, 지금 석촌동 호수의 물 빠짐 현상에 대해서 시민들도 궁금증을 갖고 있는데 아마 김진철 대표님은 이걸 북한 땅굴, 남침 땅굴과 연계해서 의문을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직간접적인 그런 영향이 있다.
예.
네, 그, 뭐, 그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보고요. 석촌호수가 하루에 어, 한 삼천오백 내지 사천 톤 정도 어, 물을 공급하고 있는데, 일단 제일 롯데월드에서 한 사백오십 톤에서 한 오백 톤 정도 빠져나가고, 그 다음에 제일 롯데월드 쪽에서도 지하에서 한 오백, 육백 톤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인근에 구 호선 지하철 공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도 어, 상당량 그 물이 공사장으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제일 롯데월드와 제이 롯데월드 쪽으로 물이 빠져나가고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제가 우리 박창근 교수님에게 한 가지 더 질문하고 싶은 것은, 어, 작년에는 그런 그 지하철 주변에 그 집중적인 싱크홀이 거의 발생하지 않았는데 유독이 이천십사 년에는 지하철 주변에 싱크홀이 많이 발생이 되고 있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교수님의 개인적 견해는 어떤지 한번 묻고 싶어요.
예. 네. 네. 네.
네, 서울시, 네, 서울시 자료를 보니까 연간 한 육칠백 개 정도 크고 작은 싱크홀이 발생했었습니다.
선생님 들으셨죠? 예.
아, 근데 최근 들어서 송파 잠실 지역에서 싱크홀, 다시 해서 어, 도로 함몰 사건이 상당히 많이 발생했는데 이것은 지형적 영향으로 보시, 보는 게 적절하다고 봅니다. 옛날 그쪽 지역이 한강이었거든요. 지금 석촌호수가 옛날에 한강의 어, 본류였었습니다. 그러니까 그쪽에 지층을 보면은 어, 모래와 자갈로 되어 있는 게 한 이십 미터 정도 충적층이 형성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석촌호수는 매년, 그 매일 그 한강물을 공급해 주니까 석촌호수가 계속 그 옆으로 지하수 형태로 빠져나가겠죠. 석촌호수 물이. 그리고 지하철 공사라든지 또는 제이롯데 월드 공사가 최근에 이제 어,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 현장으로 물이 빠져나가는 과정에서 어, 싱크홀 또는 도로 함몰이 발생했다고 보는 게 과학적으로 합리적이지 않느냐는 생각입니다.
네. 여기서 제가 궁금한 걸 하나 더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남굴사에서는 경기도 양주시 광사동에서도 남침 땅굴을 발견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요.
네.
그 증거로 여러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거기서 지하수 성분의 접착제 성분이 검출됐다든가 또는 뭐 화약흔이 검출된 흙이 있었다, 돌이 있었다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 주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어, 물론 제가 그 이십이 미터 되는데 밑까지 들어가 보진 않았습니다만은 인터넷상으로 그 영상들이 많이 그 유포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영상들을 어, 꼼꼼히 살펴보니까 일단 그쪽 지역은 어, 양주 지역은 일단은 변성암 지역은 맞습니다. 어, 그리고 어, 화강 어, 편마암이 많이 있죠. 어, 그래서 어, 일정 부분 편상으로 어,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쪽 지역은 어, 그 점토층도 있지 않습니까? 그쪽 지역에서는 어, 화약을 통해서 터널을 만들기에는 적절하지 않다. 그리고 화면을 보니까 뭐, 어, 웬만하니까 암반이 있어야만 암반을 통과할 때 그 화약을 넣고 발파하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네.
어, 만약에 연약, 연약 지반 같은 경우에는 발파를 잘못하게 될 경우 무너앉을 수 있는, 터널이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되기 때문에, 어, 터널을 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지하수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지하수 유동을 그쪽 지역에서 지하수가 어떻게 움직이는가라는 것에 대한 평가를 한 다음에, 어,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역대책, 다시 해서 대묘를 했다, 했다고 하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북한이 땅굴을 파고 오다가, 어, 남쪽에서 발견을 하니까 얼른 대묘하고 이제 돌아갔다는 뜻인 것 같은데, 어, 지금 현재 만약에 그렇다 그러면은, 그리고 또, 어, 땅굴 노선도 지금 말씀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다 그러면은 북한이 그 양주 광사리, 광, 광사동까지 땅굴 파고 왔지 않습니까? 그 노선이 있으면은 아무데나 시추를 해보면은, 어, 큰 공간이 발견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그것이, 어, 북한에서 판 땅굴이라 그러면은 그런 논쟁보다는 지금 노선도까지 있으니까 그 주변에, 어, 시추를 해보면은 당장 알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북한이 땅굴 파고다 다 메꾸었다 하더라도 땅을 한번 파내고 다시 대 메꾸는 데서는 진실조사를 하게 되면 또 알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하면은, 어, 땅굴이 있는지 없는지를 명확하게 알 수 있는데, 저의 판단으로는 어, 그것은 인위적으로, 어, 생성되어졌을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이제 박창근 교수님의 말씀은 만약 노선도까지 주장하고 계시면, 예, 그 부분을 빨리 조사를 해보면 그게 가장 논란을 해소하는데 빠른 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시네요.
네, 네. 저는 이제 우리 박창근 교수님에게 이제 뭐 시간이 많이 지났죠.
네.
한 가지 드리고 싶은 것은 꼭 현장에 한번 오십시오.
네. 네.
그리고 특수 엘리베이터로 이십이 미터 내려가시고 박창근 교수님이 그 지역의 편마암 지역이라고 그랬는데 직접 놀아주십시오. 편마암인지 마사암인지.
네. 박,
이게 참 너무 안타깝습니다. 우리나라의 역사에서 서울 갔다 온 사람보다는 서울 갔다 온 사람의 말을 직간접적으로 들은 사람들이 오히려 서울 갔다 온 사람들의 말보다도 더 영향력 있게 말하는 이 현실이 이제 이십이 미터에 그 지역이 마사암인지 편마암인지 우리 교수님이 직접 두 손으로 만져보시고 국민들에게 공식적으로 반응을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네.
네, 저도 아마, 저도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어, 석촌 지하차도에 가보시지 않았다 그러셨거든요.
교수님, 예, 예. 예, 말씀하십시오.
아, 우리 그 남굴사 제가 현장 그 대표고 우리 남굴사에 관계되는 분들이 제가 대신 보내서 거의 다 모든 것을 제가 어, 직보를 받았어요.
아까, 예. 예, 선생님께서는 안 가보셨잖아요.
예, 저는 뭐, 그 육
예.
예.
개월 동안 작업한 일하고 솔직하게 가보진 않았지만 우리 직원들, 우리 요원들을 보내서 제가 보았습니다.
예. 예. 예, 뭐, 뭐, 같은 논리고요. 그리고 필요하면은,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 박창근 교수님이 현장 오시고 제가 담대차로 같이 가죠.
네. 예.
뭐 우리 교수님.
예.
네네.
박 교수님 말씀 마지막으로 더 들어보시고요. 박 교수님도 예, 너무 오랫동안 지금 전화 연결되어 있는데 말씀하시죠, 교수님.
네, 그래서, 어, 물론, 어, 선생님이 말씀하셨듯이 제가 현장에 가보고 조금 더 공학적 판단을 하시라는 것은 맞습니다만은, 어, 일단은 저기, 그, 그 화면을 보니까, 보니까 이런 게 보이더라고요. 땅속 한 백 미터 정도로 땅굴을 파고 오다가 그 양주 부근에서 사십오 도로 역경사 형태로 이제 올라오다가 들켜서 그쪽 부분을 대, 대매우기 작업을 했다 그러는데, 역경, 그래 제가 단면을 우리가 보면은 역경사 대매우기 형태 같은 게 지금 밑에서부터 해야 되거든요. 그럼 위에서부터 대명을 끝으면은 다짐을 잘 할 수 있지만은 밑에서 대명을 할 때는 다짐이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짐한 걸 보면은 흙을 갖다가 퍼가지고 땅 위에 놔두는 그런 형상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게 과연 그런 형상인가? 제가 화면상으로 볼 때는 그런 형상이 아니었다고 저는 그렇게 보기 때문에 어, 그쪽 부분이 어, 북한에서 땅굴을 파다가 들켜서 어, 역대책으로 대매우기를 했다라는 것은 어, 공학적으로 좀 설득이 부족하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네. 네. 네, 박창근 교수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고요. 교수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진철 대표님.
네네.
끝으로 시간 관계상 질문 딱 하나만 더 드리겠습니다.
네네.
우리 국민들 중에 이렇게 의문을 던지는 분도 있습니다.
네네.
북한이 이미 핵 보유국이고 소형화에도 성공했다고 하는데 이 시점에 이십일 세기에 땅굴을 파서 뭐에 쓰겠느냐.
네네. 네네.
전략적으로 이미 비대칭 전력인 핵무기를 갖고 있는데 이런 의문에 대해서 뭐라고 답변하시겠습니까?
네, 제가 두 장의 사진으로 오늘 말씀에 결론 짓겠습니다. 자, 이 사진은 김일성이가 땅굴 하나는 핵무기보다도 열 개 위력이 열 배가 넘는다. 아, 이러한 그 내용이고요.
네.
요거는 이제 지금 김정은이가 이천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 보십시오. 자, 우리에게는 미국의 핵무기보다도 더 위력적인 전쟁 수단과 그 누구에게도 없는 최첨단 타격 장비가 있다. 이것은 바로 남침 땅굴을 두고 말하는 것이고, 세계적인 비대칭 전략의 가장 우수한 나라가 북한인데 땅굴이 없으면 특수부대 요원들을 전후방에 침투를 해서 작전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네, 그 외에 뭐 잠수함이라든가 뭐 항공기라든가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런 것을 우리가 한미 군사력에 조기 발견하면 대응을 할 수 있지만 땅굴을 통해서 우리 아군복을 입고 전후방에 기습 속도전으로 게릴라전으로 들어오면 속수무책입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고요. 네, 지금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어봤는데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또 반론들이 나오고 있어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당장 여기서 뭐라고 속단하기 좀 어려운 것 같긴 합니다.
그러면 그 지역의 그 일 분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예.
그 지역의 주민들의 정서가 그 언론 속에 이게 농지 개발에 관련된 뭐 땅굴이다 이런 기사를 보고 지역의 농사 짓는 사람들이 토요일에 찾아왔어요.
네.
그리고 이십이 미터 굴 밑에 내려가 보면서 국방부가 정말로 공감이 되는 거짓말을 해야지 이게 어떻게 농지 개발 관련된 땅굴이냐, 이러한 부분이 지역에 상당히 대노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애국 시민들이 현장에 직접 이십이 미터 내려와서 뭐 전문가들이나 지질학자들이나 눈으로 손으로 만져보고 이 부분에 대해서 평가를 해야만이 대한민국 안보 위기의 역사에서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고 대처라고 저는 부탁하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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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김진철 남굴사 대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최소한 오 단계 내지 칠 단계를 거친다고 그랬습니다.
일 단계가 그거라고 하셨죠.
일 단계는 이제 주민 제보, 이 단계가 이제 다우징, 삼 단계는 이제 소위 이제 지하수를 개발할 때 가장 많이 쓰는 삼 인치, 그리고 이제 국방부에서 가장 많이 쓰는 이백오십 밀리미터 티포, 그리고 이제 전기 비저항 갈, 어, 토모그래피 공사, 아, 탐사, 그리고 이제 독일에서 가장 발달되어 있는 이에스피 오천.
예, 예. 네. 네. 예. 네.
우리가 이 일곱 가지를 해가지고 가장 중요한 것은 수중 녹음기를 넣어서 반드시 지하에 삼, 사십 미터에 녹취를 해야만이 땅굴이라고 우리가 선언한다고 남굴사 입장을 분명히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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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김진철, 김진철 대표님은 국방부에서 왜 남굴사를 상대로 소송이나 법적 대응을 하지 않고 한성주 소장을 상대로 하는가에 대해서 불만을 갖고 계시는군요.
네. 네네. 아, 예, 아, 당연하죠.
남굴사를 상대로 해야 된다 이런 입장이시네요.
저희들이 원조니까.
아, 예.
근데 국방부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러한 물증들 때문에 못하는 거죠. 이게 다 지하에 땅굴은 땅 밑에 있기 때문에 땅 밑에 우리가 절개 작업을 해서 이런 물증들, 이 뭐 이 접착제, 이거 뭐 산화실리콘 성분들, 이런 발파석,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이겁니다.
네. 예.
이거.
예.
자, 이 가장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네.
이게 뭐냐면 제가 이제 토요일 날 현장에서 이제 화성이니까 내려가다 보니까 모 방송에서 아홉 시 뉴스에 이 그 양주 땅굴에 대해서 리포트를 한 것을 나중에 인터넷 한 것을 봤는데 그 지역은 전형적인 이 마삼이에요.
네.
마삼. 마삼이고 그리고 거기는 화강암이 오래 풍화가 돼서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고 잘못된 리포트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니 전문가가 그
아, 전문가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화, 화강 현무암 지대에서는 그런 동공이 생기는 게 굉장히 자연적인 현상이다. 이런 게 전문가들의 얘기인데.
아니 나는 답답한 게 전문가라면 지하 이십이 미터에 직접 내려와서 그걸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져보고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해야죠.
예. 예. 네. 네. 예. 예.
전혀 밑에 그 지하 이십이 미터 내려가 보지도 않고 자기의 어떤 그 짧은 지식으로 그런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웠는데 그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물증이 이겁니다.
예.
자, 보십시오, 잉크님. 이게, 어, 마삼의 이 덩어리에서 이 앞에 이 붙어있는 것이 이거 산화, 실리콘 이거 접착 성분이에요. 이게 이것이 뭐냐면 땅굴이 발견되어지면 공간을 대묘기 할 때에 일명 소트를 치고 대묘기를 할 때에 여기서 접착 성분을 넣고 이 그 크기가 이게 좀 떨어지지만 한 오 센티미터 전후로 이게 에어소트에 이게 치는 그런 덩어리입니다.
네. 네.
이건 자연현상이 아니에요. 전문가들이 이런 것을 보고 이건 마삼의 가루로 만든 인위적 부분이에요. 이걸 저희가 그 밑에서 쇠꼬지를 까는 것을 화강암이 오래돼서 풍화가 되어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 밑에 내려 가보지도 않는 사람이 자기의 짧은 지식으로 이십이 미터의 그 현상을 그렇게 이야기하는 걸 보면 가슴이 아픈데요. 자, 한 가지만 더 하고 싶은 것은 물속은 사람이 알아도 사람 마음속 모른다 그러죠.
좋습니다. 예. 예.
땅속은 더 몰라요.
제가 지금 십삼 년 동안 땅 절개를 해보면, 땅을 파보면 상당한 그 속에는 잘 몰라요. 직접 내려가서 눈으로 만져보지 않고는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하기 힘듭니다.
네. 근데 지금 땅굴을 탐사하시는 분들은 최근 수도, 서울과 수도권 인근에서 일어나는 싱크홀에 대해서도 이것이 땅굴이다, 땅굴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계시죠?
아, 그러죠.
예.
자, 그거는 이제 제가 그 양주 땅굴을 하다 보니까 석천 지하호수 쪽에 그 팔십 미터 높이 사, 오 미터 폭이 칠, 팔 미터 쪽 가보지를 못했습니다.
예. 예. 네.
그런데 제가 이제 그게, 에, 땅굴과의 연관성을 제가 직간접적으로 인정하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우리말이 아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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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지금 석촌호수 쪽에, 석촌동 쪽에, 예.
자, 우리말의 이야기 아니고 북한에서, 자, 이게 그 땅굴은 통일전선부가 관리하는데 여기 김태산이 외교관 출신은 땅굴 출구가 어, 지하철 주변에 굴착되고 있다. 육백 군데.
네.
그리고 또 요 사진은 이천십 년 오월 이십삼 일, 어, 통일전선부의 미모의 여간첩이 지하철 간부를 매수해서 자료를 북한에 올렸던 사건, 당시, 에, 기무사, 어, 검찰이 이, 공개한 사건입니다. 그러면 국민들에게 드리고 싶은 것은 석촌호수가 하루에 약 팔천 톤 이상의 물이 사라집니다.
네. 네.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한 원인 규명을 지금 못하고 앉아있는데, 그러면 먼저 서울시가 경제적 개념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빗물 현상이다 여러 가지 발표를 했는데, 제가 우리 서울시장님에게 드리고 싶은 것은 이번에는 안보적 개념을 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어, 종합적인 티에프를 구성해서 남굴사가 동참하는 이런 정밀 조사를 한번 제의를 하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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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이게 석촌동까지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은 북한 쪽에서 한강 밑으로 하저터널까지 뚫었다는 얘기가 되는데, 지금 여기서요.
네네. 아, 네.
그럼 서울시의 싱크홀 조사단장이십니다. 지금 싱크홀에 대해서는 토목공학 분야에서 가장, 예, 권위자이신데 박창근 관동대 토목공학과 교수를 전화로 연결해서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네.
지금 방금 전에 들으신 대로 석촌동에 있는 지하 동공, 싱크홀까지도 지금 북한에서, 어, 내려온 남침 땅굴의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어, 저, 저희들이 판단할 때는, 어, 그것은 적절하지 못한, 어, 지적이라고 봅니다.
네.
일단 관련 전문가들, 그리고 서울시 공무원들, 그리고 엔지니어링 회사 관계자들이 모두 모여서 조사를 했거든요. 어, 그리고 지금 현재 대상층이 모래 자갈층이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수변 상태가 보이면은, 어, 모래라 해도 물을 먹게 되면은, 어, 어, 겉보기 점착력이라고 그러는데 틀은 현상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바닷가에 가보면
대표이신 김진철 목사님을 한 번 더 모셨습니다. 오늘은 또요, 싱크홀 전문가이신 박창근 관동대 토목공학과 교수도 연결해서 전문가의 반론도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지난주에 예, 목사님께서 저희 방송에서 땅굴의 존재에 대해서 강하게 주장하셨는데 국방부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근거 없는 의혹 제기가 도를 넘었다, 대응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네.
심지어 뭐라고 얘기하냐면 땅굴 민원, 땅굴 제보 때문에 정상 업무를 못할 지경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십니까?
자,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뭐 남굴사 대표를 뭐 고소하겠다는 그 언론 보도를 제가 찾지를 못했어요.
네. 예. 아, 고소하겠다는 얘기는 없었습니다. 예.
예, 일단은 이제 그 부분이 그 공군 예비역 소장 그 한승주 장군에 대한 포커스를 맞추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실질적으로 땅굴을 찾고 또 절개 작업을 하고 어, 대한민국의 최고의 땅굴 탐사 단체가 남굴사입니다.
네.
그 남굴사 대표를 그 법적 대응을 해야 되고, 단지 우리 그 한승주 장군은 어, 우리 남굴사의 진실을 이제 이야기를, 진실을 이야기하다 보니까 다우징 탐사 이 하나만 갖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뭐 상당한 개수가 우리 남굴사보다는 상당히 많아요.
네. 음.
그래서 제가 전번 시간에 와서 우리 남굴사는 이 다우징 하나 갖고만 하는 게 아니다.
네.